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힐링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또 산행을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 요즘은 이제 천마철이 시작이 돼서 천마를 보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천마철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늦기 전에 또 남들보다 앞서서 한번 이렇게 천마 산행을 다녀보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천마를 채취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환경을 찾아다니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저기 이제 나무 또고지들이 이렇게 많이 있지요. 그런 곳이 좋은 곳입니다. 이제 나무 쓰러진데 참나무들이 이렇게 참나무밭에 보면 이렇게 쓰러지는 곳들이 있지요. 옛날에 뭐 검도를 했다거나 이런 데를 찾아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좀 일찌감치에 나와봤더니 에, 아직 잘 보이질 않아요. 아, 천마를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좀 천마가 나오던 곳인데요. 지금 하나가, 하나는 보여요. 보이십니까? 보이시죠? 중간에 있는 거요. 거기 지금 천천히, 아, 이쪽에 또 있네요. 아, 이쪽에도 있고, 어, 여기 몇 개가 났네요. 이쪽에 세 개, 여기에서 다섯 개가 올라왔네요. 아, 여섯 개가 올라왔네요. 그래서 하나가 발견이 되면 늘 주위를 잘 살피셔야 된다. 그죠? 아, 여기 또 있죠? 일곱 개 올랐어요. 아, 지금 이게 올라오는 중이라서, 아, 여기도 또 올라왔죠? 잘, 아이고, 여기도 또, 또 있네요. 아, 여기도 두 개가 또 이렇게 올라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하나가 발견이 되면 그 언저리를 잘 살피셔야 된다. 여기도 또 있죠? 여기도 그렇게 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땅은 잘 파이나 모르겠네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밑에 이제 이렇게 두더지 불 같은 게 있으면, 아, 이거 하나 부러졌네요. <laughs> 그러면 잘 파여요. 요게 부러진 거네요. 요게, 요게 부러진 거고. 아, 그래도 생각보다 깊이 베겼는데요. 아, 요걸 전부 다 채취를 하기 위해서는 어, 여기 이렇게 세 개 있죠. 하나, 하나가 부러졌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죠. 여기 있죠. 또 올라오죠. 여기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여기서 또 올라오네요. 아, 그래서 잘해야 돼. 잘못하면 다 부러뜨린다고 이거. 아주 여기 제대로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이제 긁어놓은 자리 보면 저쪽까지 쭉 몇 개가 나 있죠. 한 열 개, 열 개 이상 되는 것 같죠. 아, 이렇게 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기 하고요. 일단 제가 아, 이것을 채취를 하고 또 좋은 영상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그 봤던 그 천마들 채취를 해봤는데요. 한 군데서 이렇게 여러 개가 또 나왔죠. 아, 굉장하죠. 아주 그 굵고 많은 양의 싹대도 딱 맞는 일 점 몇 킬로, 한 이 킬로 가까이 돼, 이 킬로는 안 될 것 같고 일 점 오 킬로 정도 될 것 같죠? 한 군데서 이렇게 여러 개가 또 나왔습니다. 하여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가 발견이 되면 꼭 그 언저리를 잘 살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힐링은 되셨습니까? 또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